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찐이TV와 함께하는 클래시로얄 컨텐츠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덱을 소개시켜드릴까 했는데 일단 제가 보석을 현질을 했어요. 특가상품에서. 그리고 일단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은 바로 최근에 세계 랭킹 1위 분이 했던 호그 덱입니다. 준님도 소개를 시켜줬는데 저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준님보다 훨씬 못하기 때문에 클래식 도전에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세 판 정도만 돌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용법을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패가 나오면 해골 무덤 깔아줄게요. 깔아주고 날렸죠 그냥? 호그 달리고 토네이도 해골이 2대, 3대, 4대. 해골이 일단 데미지 꽤 줬어요. 일단 상대방 토네이도가 있기 때문에 그 카운터죠. 얼법을 꺼내줄게요. 메가 미니언 뽑고 로켓으로 제거를 할게요. 위험하기 때문에. 해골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해골 병사로 끌어주는 척하면서 아, 아프다. 또 토네이도 나오겠죠? 상대방 실수했어요. 근데 또 맞았죠? 일단 분위기는 그럭저럭인 상황. 얼법 꺼내고 토네이도로 꺼내줄게요. 평생 걸리거든요, 완전. 이거 해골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무덤 끌고 해골로 신성시키고 아, 볼러 로켓 대기 로켓은 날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곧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무덤은 메인으로 잡고 토네이도 당겨줄게요. 아, 로켓 실수. 아, 로켓 실수가 나오는데 망했어요, 이거. 일단 이게 일법이 아니기 때문에 좀 불리하거든요. 그리고 잡고 이걸 무덤으로 막고 굉장히 불리해요. 인두까지 나왔는데 일단 잡아주고요. 대기 로켓까지 날리면서 호그들이죠. 오케이, 게이드 블랙까지 잡아준 센스 잊지 않고요. 일단 해골로 패를 순환시켜주고 얼번 깔짝이고 끝내는 특성이죠. 패가 안 들어왔죠. 오케이, 개꿀. 로켓 한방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았고 강화풍 한 타이밍만 제가 잘하면 돼요. 오케이, 이제 끝났죠? 이런 식으로 로켓을 퍼부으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두 판 정도 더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단 바로 패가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호그 한번 달려볼게요. 고블린하고 깔끔하게 막히네요. 아니, 그래도 한 대 맞네요. 이런 식으로 해골 병사를 놓으시면 한 대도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그로가 걸리기 때문에 일단 호그라이더를 대비해서 해골 무덤 깔고요. 기블린 통일 수도 아니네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딱 날려주고요. 역시 호그. 엥? 왜 갑자기 토네이도를 날린 거죠? 호그 나올 때 어떻게 막으시려고. 얼음마법사랑 콤보로 같이 들어가 줄게요. 이제 이거 토네이도 빼서 못 막죠? 하나, 둘, 좋습니다. 상대방 번개 호그였네요. 일단 해골 무덤으로 대기하고, 상대방도 의외로 되게 비싼 것 같죠? 얼음 정령 그냥 나가고 패를 한번 풀어주죠. 아, 어그로 끌렸죠? 끝났죠? 왜 이러세요? 아이고, 이거 실수했네.
저도 이거면은 어그로가 끌리지 않게, 아, 끌리네요. 개꿀인데요, 이러면. 상대방 패가 순환이. 아하. 음야 겨자먹기로 들어오죠, 상대방. 또 저는 수비만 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매미 넣고 호그 한번 달려줄게요. 응? 아, 도끼맨 센스 꽤 괜찮았어요, 상대방. 일단 해골 무덤 깔아주고. 와우. 이제 이러면 로켓을 날리고, 저는 근데 토네이도랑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카운터거든요. 호그라이더 달리고 끝났죠? 포기를 안 하네요, 상대방은. 그래도 나름 토네이도 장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마지막은 통나무를 굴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마지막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막판 좋고요. 예, 패가 꽤 잘 나왔네요. 그럼 바로 호그 찔러줄게요. 오케이. 이렇게 견제해주면서 저거는 해골병사 하나로 처리가 가능해요. 이렇게 다시 해주시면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코스트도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아요, 이제. 상대방 8코스트, 7코스트 있을 거예요. 와! 아, 큰일 났다. 자, 얼법으로 수비하고 요거를 해골 무덤 이렇게 두고, 아, 실수했다. 아, 삼초소 너무 세요, 진짜. 호그라이더. 토네이도 로켓으로 어느 정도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골 무덤으로 견제를 안 합니다. 견제하면 그냥 망하기 때문에. 반대쪽에 들어오시겠다? 3.4 나오면 토네이도 끌고, 토네이도로 끌고, 로켓으로 깔끔하게. 아이고, 발키리 못 잡았네요. 똑같이 고코스 날렸죠? 예측 통나무? 오케이, let's get it. Nice 하죠? 상대방 답 없죠? 대기를 하고, 일단 분명 하거든요. 토네이도로 끌어주고 로켓 발사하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비만 잘할게요. 수비만 잘하면 상대방 어떻게든 깨보려 하지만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개꿀. 이미 다 예측이 되고 통나무로 마지막 굴려주면서 일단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